슬라임나라. 그럼 자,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구젤리 먹어볼게요.
까보세요.
네, 제 손이 너무 미끄러워서. 지구젤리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건데요. 드디어 지구젤리를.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말랑말랑하고 되게 크더라고요.
커서
슬라 이제 베어 먹어보세요. 안에 블루베리 잼이 있다고 하던데.
루베 한번 베어 먹어볼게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자, 천천히, 천천히.
자, 일단 지구가 여기 이 그림이야.
소개해봐요, 한번.
그리고 이렇게, 오,
아,
되게 말랑말랑하죠?
탱탱볼 같아.
탱탱볼.
되게 말랑말랑하죠? 하지마.
지저분해져서 어떻게 먹어요? 그냥 들어갑니까?
우와!
안에 블루베리 잼이 있죠? 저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어서.
근데 지구한테도 피가 있네.
먹고 싶어.
안 돼, 먹으면 안 돼. 맛있죠? 맛있어요?
너도 있잖아.
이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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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 그냥 맛있죠? 먹어보면.
아이고,
그러면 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왜 이리 안 까져요?
우와, 안에! 안에.
안에. 눈, 안에 지구 멘틀 같네.
아니.
지구 안에 같아요, 지구 안에.
아. 여러분 이거 봐요. 지구가 여기. 아, 지구에 미안해. 나를 먹는 거 아니야, 그럼? 잠깐만. 그럼 내가 윤호도 먹고.
지금 여러분들은 6,000원을 순삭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이게 하나에 1,500원이니까 내가 사면 6,000원이에요.
이거 파는 이모도 자기 딸이 4학년인데 유튜브 보고 사다 쫄라가지고 많이 사가지고 파는 거죠. 자, 얼른 먹어보세요.
뚠, 뚠, 뚠. 둥그리 마셔. 좀 봐요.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얘 되게 쫀쫀할 것 같고요.
그럼 저는 이만 빠이빠이.
안녕.
그리고 여기 줄 있는 곳 있죠. 여기가 되게 말랑말랑하고 쏙 들어가잖아요. 근데 아까처럼 이렇게
빠이빠이인 줄 알았죠?
하면 땡땡처럼.
저 TV 볼 거예요.
일단 먹을게요.
띵동, 땡동.
병맛이 되고.
병맛이.
만족하나요?
제 아이디는 병맛이 되고 싶은 분입니다. 많이 팔로우하고 구독, 아니 구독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거 먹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팡팡.
구독, 구독, 예, 빵빵, 안녕.
안녕.
맛있어.
여러분 영상 재밌으셨나요? 그럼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